다들 수영 열심히 하셨나요 오늘? 일단은 좀 덥잖아. 더우니까 시원한 맥주. 모두 수영하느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짠! 아우, 아우. 아. 너무 맛있다. 이게 비싼 족발이야. 오딜님 상체 합격 축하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축하드려요. 김경호님 50m 레인 가서 수영 강습 받고 왔는데 죽을 뻔했어요. 원래 25m에서 하다가 50m 가면 거의 끝이 자꾸 안 나와. 나 어떤 건지 알아. 근데 50m에서 하다가 25m 수영장 가면은 또 금방 갑니다. 금방 적응되실 거예요. 집 옆에 걸어서 15분 걸리는 25m 수영장이라 운전해서 15분 50m 수영, 저는 50m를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운전해서 15분이면 금방 가시는 거잖아요. 코치님, 접영키 무릎 너무 접힌다는데 웃잖아요. 차지 마세요. 내가 좀 과해가지고 지적을 받았어. 그러면 아예 안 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아예 안 한다고 해도 살짝 살짝 차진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아주 적당한 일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안 찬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Yes. 아이스. Yeah. 한잔 하시죠. 짠! 아. 쌈! 고기, 고추, 무, 마늘. 이거 어리굴젓인데 먹어도 되겠죠? 노로바이러스 되겠지? 뭐, 어리굴젓 먹어도 되겠지? 이거 아프면 안 되는데. 오케이, 가보겠어요. 맛있다. 수영에 대한 욕심을 내 언제까지 되면. 아, 이게 50대는 한창입니다. 아이, 와, 다 와. 60대 다 와. 아, 잡았어. 안 떨어졌어. 역시. 요 정도 순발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스타트를 잘하려면. 비슷한 나이 엄청 많아. 50대면 젊은 거지. 진정이 내봤을 때, 진짜요? 내가 그 선물 보내는 거 받으셨어? 아, 근데 내가 못 봤어. 일요일날. 나 일요일날 뭐 했지? 나 술 먹었나? 형, BJ 쓰는 조명 하나 사야겠어요. 여기 지금 조명 틀었어. 이거 지금 캠핑 조명이야. 캠핑장 조명. 그리고 요거보다 큰 거 저기 있긴 있어. 이거 조명. 이 정도면 되지 않아? 아니야? 47세 실기 통과했어요. 축하드립니다. 와, 씨. 아니, 아까도 그렇고 생체 실기 통과하시고 한 번 더 있었어요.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 마치 발이 그 접영 발차기를 할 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왼쪽 엄지발가락이랑 오른쪽 엄지발가락을 붙이는 거에만 집중하세요. 무조건 붙습니다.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발가락 붙이는 것만 집중해. 이것만 집중해. 무조건 붙지. 강사님 바뀌고 설명이 많아가지고 운동량이 부족해요. 아, 내가 강사가 아니었을 때 내가 되게, 되게 좀 이런 강사님 때문에 좀 힘들어해가지고 좀 그랬었는데. 말씀하세요, 말씀해. 아, 운동량 부족하다고. 아, 네. 아, 길에서 만나면 아는 체 좀 해주세요. 만약에 만나면 수영장에서 아는 체 해주시는 분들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나 기분 진짜 좋아요. 근데 나는 부끄러워서 감사합니다 뭐 이러고 이러고 하는데 저 기분 진짜 좋아요.
신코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 진짜 좋아. 나 완전 보람 느껴. 나 유튜브 요즘에 진짜 열심히 하잖아. 유튜브 돈 안 되거든. 돈 안 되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잖아 지금. 내 노력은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 그 보상이 알아봐 줄 때 정말 큰 보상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그래서 만약에 지나가다가 저 보면은 잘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좋지. 근데 이런 것도 좋아. 어? 신코치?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laughs> 알아봐주면 나 정말 힘 날 것 같아. 유튜브 이거 진짜 돈이 안 돼. 유튜브 한 달에 20만원, 20만원. 한 달에 20만원 어디냐? 라고 얘기할 수 있지. 나 하루에 유튜브 이 영상 만드는데 나 몇 시간 쓰는지 아세요? 그 하루에 6시간 이상 하는 것 같아. 보통 일반 직장인이 8시간에서 10시간 근무하잖아. 근데 나 6시간 정도 하는, 아이, 그만 얘기해. 이런 거 먹는 것만 올리고 그런 것만 많이 올리잖아. 올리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아프리카 방송 같은 거 하면은, 그러니까 여캠, 남캠이라고 하잖아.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 나와가지고 막 그 팬들이랑 소통하는 걸 남캠, 여캠이라고 하잖아. 근데 누가 신코치 뭐야? 수영 유튜버 맞아? 수영 유튜버야? 아니, 남캠이야. <laughs> 남캠이래. 아, 그래서 아씨, 남캠이면 어떻게 해. 지금 수영 여러분들 알려주는 그 교육 유튜버잖아요, 우리. 아, 그 말 듣고 이제 이것도 좀 많이 올리지만 여러분들 그 물속에서 이렇게 수영하는 모습을 좀 영상 찍어서 좀 알려줘야겠다, 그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이것만 요즘에 올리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뭔가 좀 교육 영상을 올려야지. 여기 교육 채널이야 지금. 지금 교육 채널인데 지금 <laughs> 이 교육하고 있네 이거. 짠. 주말에 구봉도 바다 수영 10km 하고 왔어요. 아, 10km를 어떻게 하시는 거야? 진짜 대단하다. 와, 나 지금 배 나와가지고 큰일 났어. 우리 반 6킥, 4킥, 2킥 나왔단 말이야. 내 시범을 보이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6킥이잖아. 오른손이야 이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게 6킥이잖아. 근데 시범 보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밖에서 먼저 보여주고 물속에서 보여드리는데 개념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개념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근데 이걸 할 때 배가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아! 다이어트야. 무조건이야. 다이어트 다 해. 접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다이어트 해야 돼. 술 먹고 수영하면 더 잘 되나요? 수영할 땐 힘을 빼는 게 중요하죠. 힘 줄 때 주고 힘 뺄 때 빼고. 그런데 술 먹고 수영하면 힘이 빠져. 근데 <laughs> 힘 줄 때 힘을 못 줘. 근데 지금 위험해. 술 먹고 수영하시면 안 돼요. 아, 접영 특강 맨날 하잖아. 맨날 해. 토요일날 맨날 해. 한번 와. 토요일날 와. 안 되겠어. 와서 찍어봅시다. 뭐가 안 되는지. 수영장 안전요원을 섰었는데 한 초급 회원이 16피트 킥을 찬다고? 16피트 킥을 어떻게 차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 이렇게 해야 돼? 숙취가 없고 싶다. 막걸리 드리고 숙취가 없다. 야, 너 술을 먹지도 않잖아 맨날. 너, 아, 근데 너 숙취 있어? 그러고 보니까 너 다음 회식 때 너 내 옆에 앉아. 내가 너 술 마시는 거를 못 본 것 같은데 내가. 근데 무슨 숙취가 있어.
너 내 옆에 앉아봐. 아, 잠깐만. 야, 이거 투탕카멘 뭐야? 아, 온몸에 주렁주렁, 온몸에 뭐 사고 다니지? 귀걸이 같은 거? 귀걸이, 목걸이, 팔찌. 투탕카멘 미쳤다, 씨. 아, 수영장에도 투탕카멘이 있단 말이야? 와, 씨. 평영 발차기 배웠는데 잘 못하다고 세게 발바닥을 때렸어? 기분 나쁘다고 어떻게 해? 평영 발차기를 평양장에서 잘 못한다고 발바닥을 때렸어. 야, 이렇게 하지마! 이렇게 하고 때렸는데 개새끼 기분 나쁜데? 그냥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러면 아씨, 어떻게 해야 돼? 평영 발차기 세게 확 차버려야 되나? 아씨. 근데 이게 좀 어렵다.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어려워. 왜냐면 그 강사가 있을 거 아니야. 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 발을 빵 때려. 나 기분 나빠. 근데 어쨌든 선생님이 나 잘하라고 잡아준 건데 내가 왜 때려? 기분 별로 안 좋아요? 때리지 마! 이러면은 그 선생님 다음부터 이 사람은 좀 배제시켜야겠는데? 그럴 수 있으니까. 아, 이게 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렇다고 말 안 하고 있기에는 기분 나쁘잖아. 아, 이것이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좀 어렵다. 좀 어려운데? 아, 평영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항상 크게 차지 말라 그래. 그리고 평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은 다 같이 하는 단체 운동이기 때문에 내가 일로 가고 이쪽 사람이 일로 올 거 아니야. 내가 이 사람을 지나쳤어. 지나쳤을 때 우리는 자동차가 아니니까 백미러가 없잖아. 근데 백미러처럼 잘 해놓고 항상 강조합니다. 왜냐면 내가 집중해서 평영 발차기 찰 때 위험한 건 내 옆이 아니고 내 뒤 옆이 대각선이야. 여기에. 내가 발차기 차서 이 사람을 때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 옆을 지나갔으면 지나간 다음에 여기는 나는 자영 발차기로 진행하다가 좀 떨어졌을 때 평영 발차기 차라고 하고, 하나 더 레인이 있잖아. 우리 옆에 레인이 있을 거 아니야. 옆에 레인에 사람도 신경 써야 된다고 항상 얘기해요. 평영 발차기 넓으신 분들 있잖아. 그분들은 그 레인을 넘어가서 저 옆 사람을 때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 만약에 거기 임산부라고 있어봐. 그러면 임산부 배 맞으면 큰일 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항상 주의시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영을 잘하는 것도 좋지, 좋은데 거기에 집중하느냐고 다른 레인이나 우리 레인, 우리 동료를 못 볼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때리는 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옆 사람 지나가면 발차기가 소심해져요. 완니님 맞습니다. 맞아요. 이거 정말 잘하고 계시는 거야. 맞아. 골절되는 사람 있어. 큰일 납니다 진짜로. 나는 맞아서 여기가 지금 골절이 됐는데 옆에 누가 때린지도 모른다고? 아씨, 이런 일이 있다니까 진짜로. 평영킥 벌려차는 사람들, 아 진짜 위험해. 진짜야 진짜야. 자유수영 갔는데 옆에 평영 발차기 엄지손가락 맞았는데 엄지손가락 인대가 늘어갔다고? 아 진짜 뭐 어떻게 해야 돼. 난 강사잖아요. 레인이 좁은 수영장에서 강사 그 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가고 이 오고 강사가 이 가운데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부딪힐까 발로 찰까봐 주말 주말 이렇게 갈비뼈 가립니다. 방어해. 발로 차도 괜찮으니까. 저는 시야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수영하시는 분들은 수영에 집중하느냐고 시야가 지금 좁아지잖아. 그러니까 그 집중을 하더라도 시야를 자꾸 넓히고 서로 조심하라고 항상 강조합니다.